안녕하세요. 오늘은 콧속 건강을 괴롭히는 난치성 부비동염에 대해 알아볼게요. 특히 수술 후에도 계속 재발해서 속상한 호산구성 부비동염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약도 꾸준히 먹고 수술도 받았는데 콧물이 계속 나오고 코가 막히는 답답함. 포기하지 마세요. 난치성 부비동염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난치성 부비동염. 왜 이렇게 힘들까요? 일반적인 부비동염은 림프구가 염증을 일으키는 반면 난치성 부비동염, 특히 호산구성 부비동염은 호산구라는 세포가 과도하게 반응해서 염증을 유발해요. 마치 몸 안에서 나쁜 녀석들이 계속 싸움을 걸어오는 거죠. 치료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초기에는 약물 치료로 염증을 가라앉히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어요. 약물로 안 될 땐 수술을 합니다. 계속 재발한다면 주사치료제. 주사치료는 나쁜 녀석들의 싸움을 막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사를 맞으면 염증 반응을 차단해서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난치성 부비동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함께 치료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코 점막은 혈관이 많아서 수술 전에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음주나 흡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